방영된 법쩐 4화에서 GMI뱅크 오 대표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려던 은용은 오히려 그에게 뒤통수를 맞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장태춘은 황기석에게서 버려지게 되고 은용의 회사에는 압수수색이 들어오는 모습을 함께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손 장관의 선거에도 문제가 생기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후 오 대표와 계약하기 위해 그를 찾아간 은용의 앞을 명회장의 부하들이 막아섰습니다. 다행히 자신을 따라오던 명회장의 부하 3명을 엘리베이터 안에서 처리한 이후 탈출에 성공한 은용은 지하주차장에서 이진호를 마주치게 되었는데요. 그를 자신의 편으로 돌리려 했지만 결국 은용에게 주사를 놓아 기절시키는 이진호의 모습을 함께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은용을 야산으로 데려간 이진호는 명회장에게 영상통화를 걸어 그를 처리하겠다 말했는데요. 그렇게 은용이 죽는 것인가 생각했지만 눈을 뜬 그는 이진호의 차 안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진호는 은용에게 이전 할머니를 돌봐준 빚을 갚는 거라며 해외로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말라고 말했는데요. 그런 그와의 몸싸움 끝에 탈출에 성공한 은용은 장태춘이 건넨 압수수색 자료 안에 있던 블루넷의 특허를 이용해 명회장의 뒤통수를 치려하고 있었죠. 그렇게 명회장이 은용이 던진 미끼를 물게 되고 블루넷의 특허를 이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 장소에서 남계장이 이수동을 체포하게 되었고 그 시각 박준경은 기자회견장에서 자백을 하며 황기석을 곤란하게 만드는 장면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공개된 예고에서는 명회장이 체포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장면에서 장태춘이 황기석에게 건네는 도발은 전화를 통해 듣고 있는 황기석의 모습을 함께 볼 수 있었죠. 하지만 이후 장면에서 검사장급 전관으로 6명의 변호인을 대동한 명회장에게 구속영장도 쉽지 않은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다음 장면에서는 은용이 누군가를 찾아가 국회의원을 만들어주겠다 이야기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그 인물이 GMI뱅크 오 대표이며 그가 명회장을 몰락시킬 카드가 되어줄 것이라 예상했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장면에서 은용에게 다시 한번 위기가 닥치는 것으로 보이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더라라고 말하며 검찰청으로 향하는 은용의 모습이 나왔고 그 시각 은용의 회사에 압수수색이 나온 것으로 보였는데요. 그렇게 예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검찰청에서 장태춘과 마주친 은용은 그에게 의미심장한 미소를 띄어 보이며 예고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방영될 5화 예고에서는 명회장이 몰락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 예상했지만 역시나 다시 한번 은용에게 반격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황기석을 이용해 은용의 회사를 털어 그를 위기에 빠뜨리는 명회장의 모습이 나올 거라 생각되죠. 그렇게 은용을 구속시키면서 황기석이 항상 해오던 대로 그의 주변 인물들을 이용해 명회장을 꺼낼 목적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그의 의도를 알아차린 것으로 보이는 은용은 명회장의 계획대로 자신이 검찰에 구속되기 전에 자신의 발로 검찰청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이 상황에서 은용이 생각해낸 단 하나의 방법이 궁금해지는 상황이죠.
그리고 그 상황을 예상해보면 떠오르는 상황은 단 한 가지로 정리되는데요. 바로 장태춘을 이용하는 은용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은용이 장태춘을 이용하는 방법은 자신의 회사로 닥친 압수수색으로 인해 구속될 위기에 놓이기 전 장태춘에게 구속되는 방법이라 생각되는데요. 만약 황기석의 계획대로 압수수색으로 검찰에 구속되었다면 황기석의 사람에게 조사를 받게 될 것이고 그의 명성에 맞게 그가 짜놓은 계획대로 흘러가게 될 것이죠. 그렇게 은용은 그것을 예방하고 시간을 벌기 위해 장태춘에게 구속되어 그에게 조사를 받는 상황을 만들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이후 시간을 벌게 되면서 자신이 빠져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은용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되죠. 그리고 안타깝게도 그로 인해 명회장을 몰락시키는 데에는 실패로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다시 한번 명회장과 황기석 그리고 은용과 박준경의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과연 은용은 명회장의 공격을 이번에도 사이다같이 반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